홍식아, 너도 말 놔 이제. 촬영 끝나고 뭐라 하지 말고.
<laughs> 아니, 알았다. <laughs>
안녕하세요.
뭐, 제 어린, 어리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 아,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하고 이렇게 말을 한 지가 되게 오래된 것. 제가 이제 저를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 지금 뭐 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의사인데 젊은 분하고는 대화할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또 이렇게 얼굴 마주보고 대화를 하니까 나이는 음, 칠십칠 년생 마흔셋이거든요.
저는 스물하나, 대학교 이 학년.
예.
전 스무 살이.
스무 살이요?
네.
일 학년?
네네.
음, 그래요. 음. 지금 바로 시작하면 돼요.
홍식아.
어? 아, 나는 괜찮아.
아,
아, 괜찮아?
난 좋은데? <laughs> 어. 나 처음 봤을 때 어땠어?
처음 봤을 때요?
어.
처음 봤을 때?
어.
생각보다 되게 젊은 이미지.
어. 음, 그런 소리 좀 들어. <laughs> 난 학교 다니고 할 때도 나는 나름 인싸라고 생각을 했거든. 어? 니들은 인싸야, 근데? 그 자기가 자신이 인싸라고 말을 하는 거야? 아니면 나 누가 인정해 주는 거야?
나름 인싸지.
어? 아, 진짜로?
어, 확실, 확실해.
어, 그러니까, 아, 확실해? 어, 너는?
장난 아니죠.
<laughs> 장난 아니야? 힙스터가 뭐야, 근데 힙스터가? 음.
힙스터가, 응.
힙한 사람?
힙이 뭐야, 근데? 힙하다는 게 뭐야?
약간 그,
스웩.
정의는 여기 이렇게 나갈 거야, 이렇게.
없어? 어, 그래?
<laughs> 정의, 네이버 정의 이렇게 나갈 거야.
그러면은 홍식이가 봤을 때 우리는 힙스터 같아 아니면
어. 어. 내가 봤을 때? 근데 나는, 그러니까 내가 그거에 대한 정의를 잘 못 내리겠어. 그러니까 트렌디.
트렌디해 보여?
야, 요즘에 뭐가 트렌디한 거냐? <laughs> 락카페라고 알아? 들어봤어?
없는데.
카바레?
아, 카바레 아니야. 그거 아니라 그런 거 있지 않아? 아니야, 내가 잘못 알고 있구나. 아무튼 이렇게 서로 이렇게 조인해 주는 거. 너도 클럽 자주 가? 가끔 가.
한 번도 안 가.
아, 진짜?
나도 한 번도 안 가봤어.
아, 얘기만 들었었니?
아니, 친구들만 이렇게.
친구들의 얘기를
맞아.
니 힙질 아니야, 니들?
같이 클럽 가려면 아예 말을 아니, 아니야.
아싸 아니야? 어? 나한테 인싸인 척 하면서 지금 나한테 잘못된 거 알려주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혹시 그러면은 춤을 이제 그 보여줄 수 있을까요?
뭘 하라고요?
<laughs>
아.
추듯이
아,
<laughs>
지금 할 수 있는 어떤 춤 각자
아.
나나.
쓰고 아 너무.
지금?
<laughs>
어, 아니, 몸을 맡기세요.
어? 어, 느끼는데?
에, 에요, 에요.
오, 확실히 다르구나.
세월아. 이거 계속 언제까지
<laughs> 힙합.
인스타그램을 내가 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아까 말했잖아. 이제 너무 이렇게 뭐 항상 하는 패턴이 똑같고 하다 보니까 뭔가 좀 새로운 걸 도전해보고 싶어서, 어, 힙한 의사가 되기 위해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다들 뭐 많이들 하더라고.
음,
근데 나는 어떤 그 개념조차 잘 모르겠고. 응, 응.
인스타그램은 올릴 때 그 사진을 여기서 보정할 수 있거든.
어, 어.
인스타그램 어플에서
그럼 내가 계정을 만들어서 내 일상 같은 걸 올리고 좀 댓글 달아주고 어, 해주고 이게 또 뭐 친구도 막
댓글 달 수도 있고 좋아요 누를.
음.
음, 음,
친구도 연결하고 그렇게 되는 거야?
뭐, 직접 본 적은 없어도 취미나 공통 분야가 맞는 친구들하고도 친구를 맺을 수 있어.
어. 어. 아, 댓글도 달아주고 하면 서로 이렇게
음.
음.
의사소통이 되고, 아, 그런 거야? 음. 옛날에 그 싸이월드라고 있었는데.
들어가는 것부터 할게.
음.
이, 이렇게 생긴 게 인스타그램이야. <laughs> 그치?
<laughs> 어, 어, 음, 알아.
혹시 스마트폰은 알지? 음, 일단 이걸 클, 터치하면 돼.
음, 음, 음.
터치해볼까? 음, 옳지. 이렇게 막 동영상도 이렇게 뜨고 사진들도 막 있고
음. 오, 이거 여기 동영상 뜨는 거는 너랑 연관 있는 애들끼리 뜨는 거야?
내가 팔로우를 한,
그치. 팔로우를 한.
아, 그 걔가 새로운 게시물을 넣으면 뜨는 거야?
그치.
음,
피드에 이렇게
첫 번째 게?
음.
아, 쭉쭉쭉 뜨면?
쭉쭉쭉쭉 뜨는 거야.
이게 그 이 사람의 계정인데 이걸 누- 이름을 누르면은 이런 것 어, 볼 수도 있고 그냥 눌러서 이 메시지를 눌러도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어.
음. 거기로 들어가는 거지. 음, 어, 음, 걔한테?
카톡처럼.
어,
음, 이렇게 하면 누가 눌렀는지 나오고 막 그런 거지.
어.
이렇게 댓글 하면은 댓글 나오고
어려운데?
이제 하나씩 해보는 거지.
응? 뭐 복잡해. 예전에 우리가 그 싸이월드 이런 거,
이제 해볼까?
아, 처음이에요.
음, 홍식이가 음, 혹시 페이스북 아이디 있니?
응. 페이스북도 안 하지. 내가 하겠니?
아, 그러면 일단 가입하기를 눌러서
가입하자, 처음부터.
인스타그램?
음, 핸드폰은 있지?
음. 음.
음, 이제 해보자.
핸드폰 번호를 넣는 거야?
음, 이메일도 되고.
음.
공일일은 아니지?
음. <laughs> 난 이런 거를 누르는 것도 되게 두려워.
음, 아,
음. 혹시 개인정보 나가고 이럴까 봐?
뭐 하면은 있잖아. 이, 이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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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이게 기계를 이제 기계치가 되면은 뭐 이렇게 뜨는 게 있잖아. <laughs> 그거를 누르면 뭔가 좀 사라지거나 큰일 날 것 같은 그런
아,
음,
느낌이 드는 거야. 내가 딱 네 나이 때 우리 아버지랑 같이 컴퓨터를 했었는데 내가 뭐 작업을 하다가 아빠한테 이것 좀 하고 나 잠깐만 삼십 분만 있다가 갔다 올게 좀 꺼주세요 했더니 아빠 삼십 분 동안 계속 그 화면만 보고 있는 거야. 컴퓨터 못 꺼. 끄면은 막 고장날까 봐. 근데 그게 내가 된 거야. 지금 이거 봐봐. 클릭을 내가 못 하잖아. 이거 클릭해도 되나?
username이 세네. 이제 추가해.
아, 그러면 내게 있는 거야, 이제?
음,
이런 안
오.
건너뛰기.
하니까.
사진 추가할까?
사진은 내 프로필 사진?
음, 지금 조명도 좋은데 한번
어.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아. 아, 이건 원래 얼굴마다 다른데.
응.
오, 이 카메라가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응.
<laughs> 아이폰이 아니네?
진짜야?
자기 얼굴에서 이렇게 찍으면.
이상하잖아, 그건.
그치?
응.
여기도 살짝 위쪽으로 가, 살짝 위.
약간 위에서 찍어야, 음.
살짝 이러고 자신 있는 얼굴, 아니, 측면이나 이렇게.
어,
거의 살짝 치명적인 척 하면 찍는.
어, 사십오 도.
얼굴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올리고 좌우를 이렇게 다니면서 한번 찾아봐.
사십, 음.
자기 얼굴을 맞는데.
이상한데? 내가 원래 이상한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 나 찍어줘.
아니면 찍어줄까? 설정, 설정샷을 하는 거야. 다리 한번 까볼까?
이렇게 어색하면 힙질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나 자신을 찾는 거야.
찍었는데 일단 이걸로 해놓고 좀 이따 바꾸자. 왜냐면 어차피 인스타는 프로필 사진을
야, 다시 한번 찍어줄래? 나 마음에 안 들어. Flex.
아, 아 인스타그램 충들은 이 포크를 절대 먼저 들면 안 돼.
응, 응.
사진 찍기 전까지.
뭔 말이야? 먹으면 안 된다는 거야?
어, 먹으면 안 돼.
어, 어.
완벽한 사진이 나올 때까지.
어. 그리고 나서, 그다음, 아, 그래?
그 다음에 먹는 거야. 그래서 여자들이 카페 가면 찰칵찰칵찰칵 거린 다음에 먹어도 돼 이러는 거야.
아, 완전하게 완벽한 게 나오기 전까지는 절대 그렇게 안 된다는 거야?
어, 어, 어.
이거 약간 좀 연기처럼 한번 해볼까요?
연기처럼요?
야, 어, 뭐,
어, 안 돼. <laughs> 안 될 것 같아요.
조금 되게 선명하게 나온다. 그지?
그치, 이게 마음에 안 드네?
근데 약간은 조금, 뭐랄까, 어, 너무, 너무 명확, 어, 그치, 그치.
마음에 안 드네, 살짝? 응. 그 감성이 안 살아.
그런 느낌은 좀 있지.
이게 원래 그, 아니, 감성이 안 산대, 이거.
음.
어떻게 살릴 수가 없는.
음식은 스노우로 안 되냐?
음식 순으로 해볼까? 사뭇 진지하다.
음.
싸늘하다.
감성이 살아줘야 돼.
음.
어머, 안 살아. 동영상인데.
음, 내가 한번 해볼게. 잠깐만.
욕심나지?
어, 어. 근데 이게 약간, 조금 좀, 약간 그런 감, 어, 그래, 감성.
그치? 그, 그 감성이 안 살지?
어, 감성이 없어. 달력, 달력 사진 같아.
이게 원래 이런 걸로 찍으면 좀 더 나아.
어, 다 확실히 다른데? 뭐야?
선명한.
아이폰은 카메라가 좋아서
응.
어,
이제 마지막으로 설정샷 한 번씩 서로 찍어줄까요?
설정샷이요?
설정샷 카페.
서로 찍어주는 거야?
아, 음료를 들어야 되는, 음료를 들고 카메라를 보면 안 돼.
응.
음식을 이렇게 고독하게 쳐다봐.
약간 회의하는 듯한 느낌?
하나, 둘, 셋.
약간 병원 프로필 사진 찍는 거 마냥.
아, 그럼 맨날 우린 정해져 있어.
어, 이거 좀 여유롭게 나요, 나.
이거, 이거 팔짱 아니면, <laughs> 뭐, 이거 얼굴 이렇게 있어.
얼굴 작고 여유롭게.
건배?
아니, 원래 이렇게 바쁜 척 얘기하는데 순간순간 찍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어.
이렇게 아, 에, 이, 우, 우.
좋은데? 잘 한번 들어봐봐.
잔이야?
어, 자연스럽게. 서로 보, 서로 보고,
뭐야. 제가 원래 이런, 이렇게 마주볼 사이가 아닌데.
서로. 어, 아, 아, 방금, 잠깐만 다시 해봐. 어, 봐봐.
마주볼 사이가 아닌데, 저희가.
아, 아, 자, 좋아, 좋아.
됐어요?
근데 귀엽다, 야, 다시.
손가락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좀 펴줘야 돼요.
아, 그래?
최대한 짝짝. 짝짝 펴주고 약간
관절 생각할 나이긴 하다.
몸은 살짝 수줍다. 그렇게.
좀 오, 움츠려야 돼? 아니면 약간.
약간 자연스럽다는 듯이 여유롭게.
여유, 여유 만만해. 새내기 같아요.
내년에 저희랑 세터 가도 돼요. 오.
<laughs>
프로필 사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어, 이제, 이제 많이 있어. 몇 개 건졌어. 처음 게 제일 이상했어, 프로필이. 좋네. 그러면 이거를 내가 뭐지?
프로필 사진?
프로필,
프로필 사진 다시 바꿀 수 있는 거지.
아니, 자기 피드. 프로필 수정.
프로필 수정.
음.
프로필 사진 변경.
새 프로필 사진.
음. 음. 됐어?
뉴요커 같네.
됐다. 음. 됐어.
성공적 박수 한번 칠까요, 이제?
어.
완벽한 인싸.
먹죠. 아, 배고프다, 진짜.
하루 동안 이제 친구가 됐잖아요.
네. 저요? 나는 되게 좋았어요. 나는 되게 좋고, 그러니까 나는 좀 거부감이 없는 것 같은데 이 친구들은 어땠는지 모르겠네. 나는 되게, 되게 거부감 없고 진짜 <laughs> 내가, 내가 영해지고 힙해진 것 같아. 아, 이렇게 말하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엔 뭐 이렇게 좀 할 때 조금 어색하는데 이제 반말이 더, 더 좋은데? <laughs> 자연스러운데?
어, 어 이제 젊은 친구들 진료 오면은 아, 여기랑 여기 아프다 그러면 아 이거랑 이거랑 해서 약을 묶고 더블로 가 <laughs> 이렇게 해줘야.
어.
어, 피디님이 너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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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인스타는 내가 최고다.
많이 배웠어.
좋아, 좋아, 좋아. 생각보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거죠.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Flex. 이상해.